그렇게 시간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1년은 기어서 더디게 지나갔지만 2년은 걸어서 지나갔고 3년째는 습관이 들어서 그런지 재빠르게 날아갔어요. 그렇게 10년이 지났죠. 그러나 그동안 나의 삶은 바뀐 것은 별로 없었어요. 10년이 넘게 성실하게 장사하니까 단골 고객이 많아진 것이 달라진 것이라면 달라진 것일 거예요. 기적 같은 일이 없었던 것이 아니었죠. 채무자들이 스스로 빚을 탕감해주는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더 이상 연체이자를 내지 못해 빚이 늘어나지 않았으며 이자가 높은 채무는 조금씩 갚아나갔어요. 그렇게 10년이 지나자 빚이 많이 줄어들어 있었습니다. 그게 기적이라면 놀라운 기적이었죠. 그동안 뼈를 깎는 고통을 마다하지 않고 닥치는 대로 일했지만 빚이 더욱 늘어난 것과 반대였으니까 말이에요. 기도가 10년이 넘어서자 습관이 들어서 그런지 기도하는 게 너무 쉬워졌고 편해졌습니다. 그러나 쉬지 않는 기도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지 않았죠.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하루는 쉬지 않는 기도를 달성해보자고 결심하고 시작했지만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해보면 성에 차는 기도를 한 날이 거의 없었어요. 그렇게 매일처럼 쉬지 않는 기도에 대한 결심을 다지면서 세월이 흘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성령께서 말을 걸어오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내의 입을 통해 하나님의 사자라고 신분을 밝힌 영이 말씀하셨죠. 그때의 일을 밝히자면 우리 부부는 원룸을 얻어 기도처와 예배 장소로 삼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터에서 돌아오면 저녁을 먹고 기도하다가 자정이 될 무렵이 되면 동생이 임대해준 아파트로 잠을 자러 돌아가곤 했어요. 저녁 기도는 대략 밤 10시부터 자정까지 하곤 했습니다. 아내와 저는 원룸 벽에 등을 기대고 나란히 기도하였어요. 자정이 가까워지면서 제가 기도를 끝내고 아내가 기도를 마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 아내가 관절을 구부리지 않고 원판에 앉은 것처럼 몸을 천천히 돌리며 나를 대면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여성스런 아내의 목소리가 아니라 중성의 음성이 천천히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 음성의 내용을 대략 옮겨보면 먼저 15년 전 고1 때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난 조카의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그 조카는 누나의 아들로 경기도 부천의 학원에서 영어 강사로 있던 저에게 중1 때 겨울방학을 맞아 누나가 한 달간 공부 좀 가르쳐달라고 보냈을 때 주일이 되면 같이 교회에 가면서 예수님을 소개했었어요. 그 후에 공부를 마치고 대전의 본가로 되돌아가서도 가까운 교회를 찾아가 신앙생활을 계속했다고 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백혈병으로 꽃다운 나이에 이 땅을 떠나갔어요. 우리 부부가 끔찍이 아꼈던 터라 슬픔이 적지 않았지만 15년이 지나자 스멀스멀 기억에서 사라져갔죠.
그런데 그 천사는 그 조카의 이름을 부르면서 조카가 천국에서 우리 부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였어요. 그리고는 외로이 홀로 살고 있는 조카의 어머니인 누나를 잘 보살피라는 말도 덧붙였죠. 그리고 나의 사역에 대한 말을 하였는데 아내가 사역을 도울 것이라는 말과 함께 사역에 환난도 있겠지만 자신도 돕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자신이 하나님이 보낸 천사라고 신분을 밝혔죠. 다른 내용도 있었지만 공개하기 어려운 개인적인 사항이라 생략하기로 할게요. 이런 일이 있고 난 다음부터 영음으로 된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영음이란 누군가가 귀에 들려주는 음성을 듣는 것과 같은 느낌으로 들립니다. 처음에는 며칠에 한 번씩 말씀해 주시기도 했으며 어느 때는 매일 말씀해 주시기도 했어요. 하루에 한 번 혹은 여러 번 말씀해 주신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음의 말씀이 성령이 주시는 것인지 귀신이 넣어주는 속임수인지 아니면 나의 생각인지 도저히 분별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수첩에 그 내용을 적어놓기 시작했죠. 영음의 내용 중에서 앞으로 일어날 사건에 대한 예언의 내용도 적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성취되는지 확인해 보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렇게 적은 내용이 책으로 2권이 넘어요. 지금은 예언의 말씀대로 사역이 열리고 성취되어서 그 내용들을 확인하는 게 어렵지 않았지만 당시에는 분별하는 게 무척이나 곤혹스러웠죠.